계속 레벨업 하면서 mana랑 체력이 차줄 거기 때문에 스킬 쓰고 네 방 다 때려주면은 녹죠.
반동이다! 반동이다! 죽었어!
쏘지 마세요. 난
넌 못 뚝배기!
사냥할 때 여러분들 아무 생각 없이 무념무상으로 어야 생각이 너무 없으면 안 돼요. 자, 적어도 몬스터 잡을 생각 정도는 하면서 사냥하시는 게 좋습니다. 무념무상 안 돼요. 백오십 레벨을 달성을 했습니다. 백오십 레벨 달성할 때까지 총 걸린 시간은, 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마주입니다. 아, 크리티컬 레전드 제가 또 유튜버들 중에서도 꽤 빠르게 이제 업로드했는데 국내 일 위를 먹어버렸어요. 야, 상당히 감격이 깊습니다. 그래가지고 무려 환생을 열 번 하고 왔어요. 네, 영 레벨부터 백오십 레벨까지 열 번을 갔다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환생을 어떻게 열 번 할 수 있었는지 십오 분 만에 만렙 찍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. 자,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이 게임에 환생 시스템이 두 번 있습니다. 요게 이제 환생자 전용 직업, 이 검을 얻기 위해서 환생하는 경우 백오십 레벨 찍은 상태에서 이터널 플레임이라는 아이템을 사용하면은 이 게임에 있는 모든 아이템 중에서 랜덤하게 딱 한 가지 아이템을 줍니다. 근데 그 중에서는 환생으로만 얻을 수 있는 특수한 아이템도 있어요. 이제 외국 영상 보면은 물약을 써가지고 이제 만렙을 찍는 영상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물약은 문제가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, 돈이 든다. 그래가지고 일단 그것도 문제가 있고, 두 번째로 물약은 한 번에 다섯 개가 최대치예요. 그러니까 다섯 개를 쓰면은 또 저기 가가지고 가져와야 되는 거야. 너무나도 귀찮습니다. 정말 간단해요. 네, 정말 간단합니다. 일단 무기 같은 경우에는 상관이 없어요. 왜냐? 무기로 안 때릴 거예요. 네, 무기 같은 경우에는 뭐 콤보 소드를 가져오던 뭐 이클립스를 가져오던 그냥 단순히 어, 눈에 잘 안 띄는 요런 걸 끼고 갑니다. 예, 또 아이템 가져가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좀 어려워요. 아이템이. 일단 준비물부터가 좀 어렵긴 해.
패시브 아이템은 윈드부츠, 잭나이프, 마법사의 빠따를 준비합니다. 윈드부츠는 불마에서 뜨는 아이템이고 잭나이프는 보이드 카타나를 만들면 얻을 수 있고 이건 그냥 공화에서 사냥하면 줍니다.
다크번 스크롤 하나랑 요 같은 경우 하늘섬 있는 거죠. 요거 이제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. 이게 이제 그 백이십오 레벨 챌린저라는 보스를 잡으면 랜덤하게 주는 거거든요. 이거 은근 빨리 먹거든요. 요 정도만 있으면은 딱히 문제가 없다라는 거. 지금부터 시간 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타임 어택 할게요. 대략 한 십오 분쯤 걸리지 않을까 싶어 그냥. 여러분들은 지금 십 레벨이 팔 티어 늑대를 잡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자, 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스킬이냐? 내 mana의 이십오 퍼센트를 사용해가지고 상대방을 때리는 스킬, 그러니까 펀치 같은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버프를 쓴 상태로 요 스킬 다 써주면은 늑대가 녹아요. 이 스킬 네 방으로 몬스터를 없앨 수 있게 됐다. 그러면 이제부터는 상관이 없습니다. 어차피 계속 레벨업 하면서 mana랑 체력이 차줄 거기 때문에 스킬 쓰고 네 방 다 때려주면은 녹죠.
반동이다! 반동이다! 죽었어!
쏘지 마세요. 난
넌 못 뚝배기.
요렇게 네 마리를 십 초 안에 잡아버렸습니다. 삼십오 레벨. 한 마리를 잡았는데 레벨이 안 돼가지고 mana가 이렇게 부족한 경우가 있어. 이때는 원콤이 안 나잖아. 그러면 뭐다? 이 게임의 정말 놀라운 점은 스탯 포인트를 하나 쓰면은 체력이랑 mana가 풀로 차요. 현재 레벨 오십칠 렙. mana가 안 찼기 때문에 레벨이 안 됐기 때문에 스탯 포인트 하나 써가지고 mana 채워주고, 한 마리당 일 렙업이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때를 대비해가지고 스킬 포인트는 두 개 정도 남겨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
맛있죠?
어? mana가 또 없는데? 선생님 mana 좀, 선생님 저 좀 살려주세요. 선생님. 무빙. 아하, 녹았어! 스탯을 그냥 다 써버려가지고 mana 관리가 안 된다. 예, 이러면은 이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게 유일한 단점이에요. 어, 뭐야, 불맛 떴다. 아, 이거 그거다. 그 아이템이다. 이거 쓰면은 되게 높게 점프하는 거. 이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이거 거의 핵급이거든? 버프 쓰고 잡고 뛰어 잡고 여기서 잡고 잡 mana 차죠. 자, 백 레벨을 찍었습니다. 백 레벨을 찍고 나서 바로 어디로 갑니까? 공허죠. 자, 그러면은 공허 몬스터도 원콤이 나냐? 원콤이 납니다. 이 스킬의 유지 시간이 이제 십이 초이거든요. 십 초 안에 구 티어 몬스터 다섯 마리를 잡을 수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
반동이다!
자, 스킬 쓰고 버프 쓰고 잡고 잡고. 자, mana가 안 찼죠? mana 안 찼으면은 버-, 이거 써주고 스탯 쓰고 녹이고 녹이고. 자, 이러면은 공허 몬스터 다섯 마리 잡았습니다. 정말 놀랍죠? 자, 여기도 똑같은 패턴으로 아까 늑대 잡던 것처럼 슬라임 잡던 것처럼 진행을 해줘도 할게요. 어차피 다 한만 컷이야. 이거 핵 아니에요, 여러분들. 핵 아니야. 게임 내에서 가능한 시스템이에요, 이게. 자, mana 채워. 어, mana 못 채웠어. mana 못 채웠으면 어떡해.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
mana 채워. 오케이, 죽었어. 야, 레벨업 속도 보십시오. 이게 그냥, 어? 이게 게임이지. 이게 한국이네요. 야, 야, 버프가 끝났어. 선생님, 그, 요단강을 건너셔야겠는데요. 오케이. 사냥할 때 여러분들 아무 생각 없이 무념무상으로, 어야, 생각이 너무 없으면 안 돼요. 자, 적어도 몬스터 잡을 생각 정도는 하면서 사냥하시는 게 좋습니다. 무념무상 안 돼요. 백오십 레벨을 달성을 했습니다. 백오십 레벨 달성할 때까지 총 걸린 시간은 십육 분 십육 초. 아, 원래는 십오 초 때 컷인데 중간에 실수 좀 했다. 디파인 같은 경우에는 공허 몬스터, 백렙 몬스터를 잡다 보면은 그냥 자동으로 떨궈요, 지네들이. 여기 액티브 스킬 첫 번째 있는 요 약간 올챙이 같은 친구, 지난번에 저희가 왔던 여기 그 태양검 전직하는데 여기 뒤쪽에 기둥을 보시면요, 요 상자가 있습니다. 여기서 떠요. 저 스킬이 문제인데 저건 이제 상당히 얻기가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백이십오 레벨 이상 보스에서 떠요. 예를 들자면 펀치, 뭐 요걸로 또 대체를 할 수 있긴 한데, 아, 나는 십오 분 컷을 원한다 그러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요 스킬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. 자, 그럼 요 스킬 얻는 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까 누가 저한테 요 세팅 알려줬거든요.
이제 제 겁니다.
날아오르라 주작이여.
백이십오 레벨 이상 보스 챌린저가 있습니다. 요 친구를 잡아서 십 퍼센트 확률로 무슨 캡슐 같은 게 뜨는! 아, 여기는 일곱 가지 직업, gunner, 뭐 방패병, 아처 요런 직업 중에 하나가 랜덤하게 보스로 등장을 합니다. 근데 사실상 다 필요 없고 가장 짜증나는 게 방패병이에요. 얘는 막 공격을 막거든. 자, 잡읍시다. 십 티어 보스입니다. 챌린저.
전방에 빨갱이 출몰.
요게 뜨면은 꽝인 겁니다. 여기서 십 퍼센트 확률로 뜨는 어떤 아이템이 떠야 돼요. 우와, 아파요. 야, 한 대 맞으니까는 오백 이상 다네. 많이 아프구나 이거. 나 디펜스 몇이냐? 아, 오면은 좀 많이 아플 만하다. 오면은 좀 많이 아플 만했다.
안녕하세요.
Nice spellbook. 오케이, spellbook은 쉽죠. 보스가 어떤 거에 따라가지고 난이도 갈려가지고. 어, 죄송해요.
장비를 정지합니다.
야, 콤보 대박이네. 때리고 나서 텔포스 때리는 거 대박이네. 이게 이제 환생하면은 랜덤하게 아이템 하나 주거든요. 근데 그게 문제가 all random이야. 심지어 어떤 것까지 뜨냐. 그게 all random이라는 게 뭔 소리냐면은 게임 룰 알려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요 페이지라는 아이템도 지금 떴어요. 보면은 떴어. 지금 페이지 원이랑 파이브랑 포는 지금 한 개씩 있는데 투랑 쓰리가 두 개씩이야. 진짜 말 그대로 이 게임에 있는 모든 아이템 중에 하나가 랜덤하게 뜨는 겁니다. 진짜 이런 완전 쓸데없는 아이템도 떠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게 너희가 선택한 게임이다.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. 어, 압니까? 아, 나 여태까지 진짜 안 좋은 것만 떴다. 이번엔 한번 뜨자. 갑니다. 십일 연승 가자. 마나 포션이 왜 또? 진짜 이런 말도 안 되는 댕 쓰잘데기 아이템도 나온다라는 거. 야, 마나 포션 삼십 골드짜리 이게 뜬다고? 와, 진짜.